안녕하세요, 소야입니다. 기억하시나요? 튼튼했던 다리 핏줄, 힘찬 팔, 힘 가득했던 어깨로도 하루가 힘겨웠던 젊은 날요. 늦은 밤 버스를 기다리고 집으로 향하던 젊은 남편들의 미소가 보였어요. 꽃보다 예뻤던 어린 아내가 소박하게 차려놓고 기다리던 따끈한 집밥. 바라만 봐도 좋았던 남편과 사랑스럽고 사랑스럽던 아내. 연초록의 봄이 여기저기서 무수히 자라 올라오고 곧 때이른 장미도 피어날 텐데요. 남편 그리고 아내. 장군 같던 남편과 꽃 같던 아내. 오늘 밤 소야의 발길을 사로잡은 버스 정류장 앞 버스가 서고 떠납니다. 세월의 흐름처럼요. 저 버스를 타면 우리의 설렘 있던 행복한 작은 방으로 갈 수 있을까요? 신혼의 단꿈 있던 시절이요. 또 서로를 바라보며 건강을 챙기는 노년의 미래로 가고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아내들에게 관련된 시 세 편을 골라봤어요. 20살의 아내에게 꽃 한 송이 건네는 마음으로요. 오늘 당신의 마음속 아내는 몇 살일까요? 함께 떠나보세요. 이승하 시인님의 아내의 젖을 보다, 이생진 시인님의 아내와 나 사이, 공광규 시인님의 무량사 한 채. 우리 함께 젊은 시간으로 떠나보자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아내의 젖을 보다. 이승하. 나이 쉰이 되어 볼품없이 된 아내의 두 젖가슴이 아버지 어머니 나란히 모신 무덤 같다. 유방암이란다. 두 아이 모유로 키웠고 내가 아기인 양 빨기도 했던 아내의 젖가슴을 이제 메스로 도려내야 한다. 나이 쉰이 다 되어 그대의 관계를 도려내고 기억을 도려내고 그 숱한 인연을 도려내듯이.
암이 찾아왔으니 암담하다. 젖가슴 없이 살아야 할 세월의 길이를 생명자가 있어 잴 수가 있나. 거듭되는 항암 치료로 입덧할 때처럼 토하고 또 토하는 아내여. 그대 몇십 년 동안 내 앞에서 무덤 보이며 살아왔구나. 두 자식에게 무덤 물리며 살아왔구나. 항암 치료로 대머리가 되니 저 머리야말로 둥그런 무덤 같다. 벌초할 필요가 없다. 조부 무덤 앞 비석이 발기된 내 성기 닮았다. 아내와 나 사이 이생진. 아내는 76이고 나는 80입니다. 지금은 아침 저녁으로 어깨를 나란히 하고 걸어가지만 속으로 다투기도 많이 다툰 사이입니다. 요즘은 망각을 경쟁하듯 합니다. 나는 창문을 열러 갔다가 창문 앞에 우두커니 서 있고 아내는 냉장고 문을 열고서 우두커니 서 있습니다. 누구 기억이 일찍 돌아오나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은 서서히 우리 둘을 떠나고 마지막에는 내가 그의 남편인 줄 모르고 그가 내 아내인 줄 모르는 날도 올 것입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가 서로 알아가며 살다가 서로 모르는 사이로 돌아가는 세월, 그것을 무엇라고 하겠습니까? 인생, 철학, 종교, 우린 너무 먼 데서 살았습니다. 무량사 한 채, 공광규.
오랜만에 아내를 안으려는데 나 얼마만큼 사랑해? 라고 묻습니다. 마른 명태처럼 늙어가는 아내가 신혼 첫날처럼 얘기하는 것이 어처구니 없어 나도 어처구니 없게 그냥 무량한 만큼 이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무량이라니. 그날 이후 뼈와 살로 지은 낡은 무량사 한 채 주방에서 요리하고 화장실에서 청소하고 거실에서 TV를 봅니다. 내가 술 먹고 늦게 들어온 날은 목탁처럼 큰 소리를 치다가도 아이들이 공부 잘하고 들어온 날은 맑은 풍경 소리를 냅니다. 나름대로 침대 위가 훈훈한 밤에는 대웅전 나무 문살 꽃무늬 단청 스치는 바람 소리를 냅니다. 우리 유치님들 다 들어주셨나요? 어디 가신 거 아니죠? 주영이 시님이 세상에는 순결한 죄가 있대요. 눈금을 속이며 장사하던 아버지, 과수원에 사과를 새끼준다고 따던 어머니, 연애할 때 풀꽃을 사정없이 꺾어 여자에게 건네는 손. 세상에는 죗값을 묻지 못할 그런 죄들이 더러 있다고요. 우리 오늘은 꽃가게 앞에서 함께 서성해 보자고요. 또 남편의 식사를 위해서 장을 보자고요. 그대에게 어린 아내, 그녀에게 멋진 젊은 시절의 남편, 우리 사랑을 전하는 마음으로요. 다음에 또 좋은 글을 만나면 소야가 여러분 가슴에 다가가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